자, 오늘 우리가 공부하게 될 내용은 여러 가지 미분법입니다. 그 중에서 첫 번째, 자, 몫의 미분법에 대한 얘기를 할 건데요. 자, 두 개의 함수 에프엑스와 지엑스가 뭐하다? 미분 가능할 때, 미분 가능할 때 함수 지엑스분의 에프엑스는 도함수 y'은 다음과 같이 계산할 수 있다라고 했습니다. 자, 어떻게 하자? 이 식에서 분모 있죠, 그죠? 분모 지엑스는 제곱을 해주고, 자, 분자를 미분한 에프프라임엑스에다가 분모를 한번 곱해주고요. 빼기, 다시 이번에는 분자에다가 분모를 미분해서 한번 곱해주자라는 겁니다. 되겠습니까? 이런 식으로 우리가 분수를 미분할 수 있는, 건, 있는 건데요. 자, 증명을 해보자면 이렇습니다. 어, 도함수의 정의에 의해서 h분의 어, x 플러스 h를 대입한 값에서 x를 대입한 값을 빼자라는 거죠. 그래서 그 요식을 통분해주면 보이는 것처럼 정리가 될 거고요. 그죠? 어, 이렇게 통분한 거고. 자, 분모는 그대로 놔두고 h분의 요 분자를 한번 정리해 볼게요. 되겠습니까? 예. 그러면은 요 x 플러스 h 어, 여기서 이제 f의 gx를 하나 더하고 빼자. 되겠나요? 그러면 요 두 개를 이제 지엑스로 묶어주면 fx 플러스 h 마이너스 에프엑스가 될 거고, 뒤에 식은 뒤에 식은 에프엑스로 묶어주면 gx 플러스 h 마이너스 지엑스가 되겠죠. 되겠습니까? 그럼 이게 뭐, 요게 뭐가 되는 거죠? 요게 이제 f'x로 바뀔 거고, 요게 g'x가 되는 거죠. 되겠습니까? 예. 그래서 분모는 h가 영으로 가니까 똑같이 gx, gx에서 gx의 제곱분의 f'x의 gx 빼기 fx의 g'x와 같이 정리가 된다라는 겁니다. 되겠습니까? 뭐 때로는 어떻게 이해하시는 것도 사실 가능하냐 하면 y equal 요 놈을요 에프엑스와 어, 지엑스의 마이너스 일 승으로 보시고 곱함수의 미분법을 풀듯이, 자, 이 y'을 앞에 있는 수 에프엑스를 한번 미분해서 f'x의 지엑스의 마이너스 일 승, 그죠? 요거를 다시 적을게요. 지엑스분의 에프엑스니까 에프엑스 곱하기 지엑스의 마이너스 일 승, 이 두 개의 곱으로 보시면 앞에 거 한번 미분하고 플러스 뒤에 거 미분하면 어떻게 됩니까? 마이너스에, 다시요. 자, 에프엑스는 가만히 놔두고 뒤에 있는 식을 미분하면 지수가 내려가서 마이너스가 되고 지엑스의 차수가 하나 줄어들어야 되니까 마이너스 이 승이고, 끝내면 안 되고 분모의, 아니 저 뭐지? 합성함수의 미분법처럼 안에 있는 지엑스를 한 번 더 미분해서 g'x 이렇게 곱해주시면 되죠. 되겠습니까? 그래서 요 식을 통분해서 정리하면 결국은 이 식이 됩니다. 되겠나요? 어, 이렇게도 이해를 하실 수 있을 겁니다.